한국일보 박준규입니다. 후보님께서 대통령이 되시면 그래서 입법부랑 행정부를 사실상 독점하게 되는 형태가 되는 거 아니냐.
일방적이지 않냐 이런 지적을 하시는데 저는 좀 황당해요. 여당이 원래 다 많았어요. 야당이 많은 게 아주 극히 예외적인 이번에 특수한 사례입니다. 반국민적인, 반역사적인 그런 행태를 보이니까 국민들이 통제하라고 야당의 다수 의석을 주신 거 아닙니까? 집행 권력과 입법 권력을 왜 동시에 갖느냐, 동시에 갖는 게 문제다, 이런 전제로 말씀하시는 것은 매우 부적절하다. 그게 국민의힘의 주로 주장 같아요. 그리고 우리 민주당은 국민의힘처럼 하지 않습니다. 국민의힘처럼 국민의 뜻을 어기고 역주행을 해가지고 국민으로부터 미움받는 그런 바보짓을 왜 하겠어요? 저는 술 좋아하지 않습니다. 우리 가족들 부정부패 저지르지 않아요. 저도 부정부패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. 평생 업자들 사적으로 만나본 일 없어요. 일부러 안 만났어요. 차 한 잔 얻어먹은 일 없어요. 철저히 관리해서 제 주변 사람들이 실제 부정부패를 저지르거나 범죄에 연루돼서 이렇게 막아야 되는, 권력을 이용해서 막아야 될 그럴 일 없습니다. 그거 왜 하겠어요? 어떻게 하면 국민들한테 더 나은 환경을 제공해서 국민들로부터 칭찬받을까? 그게 제 최대의 관심사인데, 그럼 일을 잘하려고 노력하지 반국민적인, 반역사적인, 비상식적인 왜 그런 짓을 하겠어요? 왜 그런 걱정을 합니까?